공식적으로 데뷔도 하시기 전인데 우리 구미를 찾아주셨을까? 엘지 드림 페스티벌을 찾아오셨을까? 그 이유가 밝혀집니다. 리더인 이윤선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구미하고 어떤 관계세요?
어, 일단 저는 구미에 지금 살고 있고요.
구미 사람이네.
네, 맞습니다.
어허.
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내년에 데뷔할 수 있는 이유가 아마 엘지 드림 페스티벌이 저를 키워준 게 아닌가 싶다고 생각이 듭니다.
네. 여기서 그러면 학창시절 보내면서 엘지 드림 페스티벌 있을 때마다 와서 보고 그 꿈을 키웠다는 얘기네요.
네, 전날에 저는 와서 밤새가지고 구 년 전에 이제 여자친구 선배님을 보시면서 그래서 드페를 보면서 이제 꿈을 키웠습니다.
네. 아, 아. 팬으로 와서 여자친구들의 무대를 보고 그때부터 이제 아이돌의 꿈을 키운 거네요.
네, 그래서 여기 쓰는 게 제 버킷리스트였는데 오늘 이렇게 저희 꿈의 무대를 펼치게 되는 날이 되었습니다.
네. 우리 에스투잇 그룹에 대한 소개도 좀 해주실까요? 아직 데뷔 전이긴 합니다만 에스투잇 자랑.
저희 에스투잇의 자랑, 음, 일단 다섯 명의 미모와 그리고 이제 노래가 아마 너무너무 좋을 것 같으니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요.
음. 으흠. 음,
저희 잊지 말고 에스투잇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. 알겠습니다. 아, 의미가 있는 게 우리 엘지 드림 페스티벌의 무대를 보고 학창 시절 때 청소년 때 그 꿈을 가졌던 거예요. 그 꿈을 이제 이루어가는 중이고 내년 일월에 공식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에스투잇이 또 우리 구미의 자랑인 이윤선 씨가 그 꿈을 더 화려하게 꽃피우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또 많은 사랑을 해주셔야겠죠. 함께 해주실 거죠? 네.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이 한 사람과 한 팀의 운명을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. 알겠습니다. 에스투잇의 축하 무대 이어갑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까지 에스투잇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에스투잇의 무대였어요. 앞으로 그 꿈을 환히 잘